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같이 풀어봅시다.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너무 어려웠어요.
일 번 십삼분의 육보다 십삼분의 이 작은 수래.
이건 쉬워요.
십삼분의 육보다
빼기
작은 수니까 십삼분의 이를 빼면 되죠?
네.
그럼 십삼분의 육 빼기 이는 사.
이지.
직사각형에서 긴 변의 길이는 짧은 변의 길이보다 몇 미터 기냐? 이게 긴 변이죠?
네.
짧은 변이죠?
네.
빼주면 되겠죠?
네.
얼마예요?
이것도 이지.
십사분의 오 미터죠.
이지.
이지.
미터도 써야 되죠. 미터도 써야 되는 건 아니죠?
아, 그냥 몇 미터 더 기냐고 했으니까 숫자만 써도 맞아요.
이지.
삼 번에 계산 결과 비교하여 알맞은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넣으래. 등호나 부등호나.
는 아니
오 더하기 삼은?
어? 뭐야?
뭐야?
십일이 치시네.
이거 뭐예요?
기본.
오 더하기 삼은 팔 분의 육, 팔과 육분의 오죠.
네.
얘는 이 더하기 육은 팔, 육분의 오라 같네요.
이지.
일부터 구까지 수 중에서 네모 안에 들어갈 자연수를 모두 구하래. 여기죠?
네.
자, 십 빼기 이와 칠분의 육은 자, 십은 일과 구로 나눌 수가 있죠?
네.
일은 뭐와 같아요?
칠분의 칠.
칠분의 칠이죠? 그러면 구와 칠분의 칠로 표현할 수 있죠?
네.
구와 칠분의 칠 빼기 이와 칠분의 육은 구 빼기 이는 칠과 칠 빼기 육은 일, 칠과 칠분의 일이네요.
칠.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삼 더하기 삼은 얼마예요?
육.
육. 칠 더하기 칠은 칠.
칠.
오 더하기 육은 십일이네. 그죠?
네.
얘는 칠분의 십일은 칠분의 칠 더하기 칠분의 사죠?
가분수. 네.
칠분의 칠은 일이죠?
네.
육과 일 더하고 얼마야?
칠.
칠과 칠분의 사죠? 그러면 이 말은 즉 뭐냐? 칠과 칠분의 일 보다 크고 칠과 칠분의 사보다 작은 걸 구하라죠? 그럼 칠과 칠분의 얼마니까 이하고 삼 두 개 들어가네요. 그죠?
이지.
이와 삼.
이지. 이지, 이지해. 아직까진 이지해.
오 번 일부터 칠까지 자연수 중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모두 몇 미터냐? 몇 개냐? 몇 개를 물어봤네. 그죠?
삼 빼기 일은 되는데 팔분의 일에서 팔분의 사 못 빼죠?
네.
그럼 삼을 이와 팔분의 팔로 어, 나누고 팔분의 일까지 더하면 이와 팔분의 구가 되겠죠?
네.
일과 팔분의 사를 빼면 이에서 일 빼면 일, 일과 팔분의 구에서 사 빼면 오죠?
네.
그러면 어, 일과 팔분의 오보다 일과 팔분의 x가 더 커야 돼. 그럼 x는 뭐가 되겠어? 육, 칠. 자, 육, 칠인데 팔, 구 막 여러 개가 들어갈 수 있는데 일부터 칠까지 자연수라죠?
육, 칠. 네.
그럼 일부터 칠이니까 육과 칠 두 개가 되네.
네.
그죠? 모두 몇 개야?
두 개.
두 개라고 써야죠.
이지.
오.
이가 맞는 다 나왔다. 아직까지는 이지해.
자, 어떤 수에 사와 구분의 칠을 더한 후 이와 구분의 사를 빼야 할 것을 잘못하여, 아, 이런 문제 제일 싫어. 그죠?
네.
어떤 수는 x라고 합시다. x에 잘못하여 사와 구분의 칠을 뺀 다음 사와 구분의 칠을 뺀 다음 이와 구분의 사를 더했더니 삼과 구분의 삼이 되었대죠?
네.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그러게요.
그럼 결국에 x는 얼마입니다 라고 하면 편하죠?
네.
그러면 빼기 사와 구분의 칠과 이와 구분의 사를 다 넘겨버리면 되죠?
네.
오케이?
네.
그러면 더하기 이와 구분의 사를 넘기면 어떻게 돼? 빼기 이와 구분의 사가 되고, 얘는 빼기 사와 구분의 칠은 더하기 사와 구분의 칠이 되죠.
음.
이렇게
순서가 난 틀렸다.
보고 있지? 자, 그러면 삼과 구분의 삼에서 얘를 이와 구분의 십이 빼기 이와 구분의 사를 하면 자연수 없어지고 구분의 십이 빼기 구분의 사는 구분의 오죠?
네.
맞아?
네? 아,
아니죠. 구분의 팔이죠?
어.
그 다음에 나머지 사와 구분의 칠을 더하면 오와 구분의 십오니까 얘는 육과 구분의 육이 되네. 맞아요?
왜?
쟤 잘못 풀었어? 답이 육과 구분의 육이 아니야?
맞아, 틀려. 아무도 맞은 사람이 없어 혹시?
오와 구분의 육으로 나왔는데.
오와 구분의 육으로 나왔어요.
오와 구분의 육이라고?
네.
아, 그러네. 맞네. 여기 영하고 사니까 자연수 사잖아. 그러면 하나 올라가면 오와 구분의 육이죠.
이지.
아, 맞,
그쵸?
이지.
맞았었구나.
이지.
오와 구분의 육.
다행이다. 이지.
다 문제가 쉽죠? 칠 번에
아니, 구 번이랑 팔 번은 어렵던데요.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래. 소수 두 자릿수래.
칠 번 안 했는데요.
소수, 어?
아, 아,
지금 칠 번 하고 있잖아.
사보다 크고 오보다 작대. 사보다 크고 오보다 작대. 그러면 소수 두 자리니까 얘는 삼 점 엑스엑스야, 사 점 엑스엑스야, 오 점 엑스엑스야.
사 점 엑스 사 점 엑스.
사보다 크고 오보다 작으니까 사 점 엑스엑스 해야겠죠?
네.
소수 첫째 자리 숫자는 삼이래. 그럼 사 점 삼 엑스라는 소리죠?
네.
소수 둘째 자리 수는 소수 첫째 자리 숫자보다 오 크대.
네.
둘째 자리는 첫째 자리보다 오 크대. 그럼 얼마야? 사 점 삼팔이 되는 거죠.
오, 이지.
너무 쉽죠?
이지.
선생님 읽어보래. 읽어보라고는 안 했어.
사 점 삼.
썼는데.
자, 팔 번에 이 점 일사육보다 크고 이 점 일사육보다 크고 사 점 사육칠보다 작은 소수 두 자리 수 중에서 이 점 엑스엑스일 수도 있고 삼 점 엑스엑스일 수도 있고 사 점 엑스엑스일 수도 있겠죠? 무슨 말인지 알아? 이 점 엑스엑스, 삼 점 엑스엑스, 사 점 엑스엑스 셋 중에 하나겠죠. 그쵸?
아니, 모두. 네.
소수 둘째 자리 숫자가 팔인 수래. 여기가 팔. 그러면 일단 여기 이 점 엑스 팔이라고 봅시다. 이 점 엑스 팔이야. x에 일 돼, 안 돼?
돼요.
이 점 일팔이야. 되죠?
네.
크죠? 이 점 일사육보다 크지?
근데, 근데 소수가 셋째 자리까지 있는데.
소수 두 자릿수래잖아.
어?
그쵸?
네.
어. 이 점 일팔 되죠? 이 점 이팔 돼, 안 돼?
돼요.
돼요.
이 점 삼팔 돼, 안 돼?
네.
이 점 사팔, 이 점 오팔, 이 점 육팔, 이 점 칠팔, 이 점 팔팔, 이 점 구팔까지 다 되죠? 맞아, 틀려.
맞아요.
그 다음에 삼 점 엑스 팔이라고 합시다. 삼 점 일팔 돼, 안 돼? 되지? 그럼 삼 점 일팔부터 삼 점, 아, 삼 점 영팔도 되네.
삼 점 영팔도 되지 않아요?
잘 찾았어. 삼 점 영팔. 삼 점 구팔까지 되지? 돼, 안 돼?
돼요.
근데 사 점 엑스 팔에서 사 점 일팔 돼, 안 돼?
돼요.
사 점 영팔도 되지? 사 점 이팔 돼, 안 돼?
돼요.
사 점 삼팔 돼, 안 돼?
돼요.
사 점 사팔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아니, 안 돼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죠? 열, 열하나. 자, 여기도 아홉 개이고 여기도 아홉 개죠. 그쵸? 그 다음에 얘 더하면 구, 이, 십팔, 십구. 열아홉 개지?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세 개. 총 몇 개요?
이 세상도
스물세 개. 나 맞았다. 와우. 나 왜 틀렸어? 왜 틀렸어?
저요? 백삼십일 개라고 했어요.
<laughs> 어떻게 그렇게 수가 나오지? 흥미에는.
저 이십삼 개라 썼어요.
맞잖아.
네?
스물세 개라니까?
이십사 개.
아, 그래? 어떻게? 선생님이 잘못 풀었나?
아니요.
맞아? 맞는 거 같아?
네.
어. 그 다음에
아, 전 열여덟, 열여덟 개라고.
왜, 왜?
그 사를 네.
사를 생각 못했어? 너는?
저는 사를 이로 봤어요.
너는? 맞았고. 제이는?
저요?
어.
저
늦게 와서.
아니 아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어.
선생님.
사. 어.
선생님.
못 풀었어.
저도 못 풀었어요.
선생님. 저게 삼 점 영팔에서 삼 점 구팔이면은 열 개인데요.
그래, 여기 플러스 일 개. 구, 이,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개.
아니,
자, 구 번입니다. 케이티엑스는 우리나라의 고속열차로 한 시간에 일반적으로 이백 킬로미터를 넘게 가는 빠르기로 주행하며 가장 빠른 구간에서 약 삼백 킬로미터를 가는 빠르기로 주행합니다. 서울역을 출발하여 대전역, 동대구역을 거쳐 부산역으로 가는 케이티엑스가 달리는 거리를 나타낸 것입니다. 대전역에서부터 동대구역까지의 거리는 몇 킬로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봐라.
이거를 어떻게
하... 대전역에서 동대저, 동대구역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뭘 빼야 돼?
그러게요.
그 서울역에서 대전, 아니 서울역에서 동대구역 가는 거랑.
그치, 서울역에서 동대구역이지. 그 다음에 대전역에서 부산역이죠. 얘를 그대로 이렇게 옮기면 어떻게 돼? 그냥 서울역에서 대전역, 동대구역 다 합친 거리가 나오죠?
네.
요만큼이 비는 게 요만큼과 같죠?
네.
여기에서 요 사백이 점 일을 빼면 되네, 그죠?
네.
이백오십육 점 칠 더하기 이백사십이 점 삼 하면 칠 더하기 삼은 영, 일 올라갔지? 일 더하기 육은 칠, 칠 더하기 이는 구, 오 더하기 사는 구, 이 더하기 이는 사. 빼기 사백이 점 일이죠? 영에서 일 못 빼니까 구, 얘는 팔, 십, 십에서 일 빼면 구, 팔에서 이 빼면 육, 구에서 영 빼면 구, 영. 소수점 얼마예요? 구십육 점 구가 나오죠. 맞았다. 이거 틀렸어? 왜, 왜? 어떤 게 어, 어려웠어?
빼는 거 실수했어.
빼는 걸 실수했어? 계산을 잘못했어?
못 풀었어.
뭐, 왜?
선생님 구십육 점 구 맞죠? 시간이 없어.
구십육 점 구.
빼는 거에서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너 살아남을 수 있겠어? 몇 개 맞았어?
네. 지금 팔 번이랑 구 번 빼고는 다 맞았어요.
아, 그래?
네.
하필 다 틀린 것만 선생님이 물어봤다? 너는?
저 그냥 다 어려웠어요.
이, 어떻게 할지 생각을 못했지? 그러니까 문제가 막 되게 어려워 보였지? 막 주구장창 해지? 근데 이거 숫자로 표현하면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수학을 배우는 거야. 쉽게 기호로 해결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익히는 거예요. 십 번. 아이, 왜 이래. 사 점 일이 킬로그램 빼기 천삼십오 그램이래. 자, 봐. 아주 간단한 방법 알려줄게. 얘를 킬로그램으로 바꾸든 얘를 그램으로 바꾸면 되지.
네.
일 킬로그램은 천 그램이죠?
네.
킬로그램이 그램이 되려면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세 칸 움직이면 되죠? 일에서 소수점 하나 둘 세 칸 움직여서 사이에 동그라미 세 개 붙이면 되죠? 반대로 그램이 킬로그램이 되려면 소수점이 왼쪽으로 하나 둘 세 칸 움직이면 되죠? 하나 둘 세 칸 움직여서 일, 일이 됐잖아. 그죠? 그러면 두, 두 번, 두 가지 방법이 있죠. 킬로그램으로 하라고 하니까 킬로그램 바꾸면 키로그램을 킬로그램을 바꾸면 소수점 몇 칸 움직여야 돼?
세 칸.
하나 둘 셋 움직이면 일 점 영삼오 킬로그램이 되죠. 사 점 일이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영삼오 킬로그램을 빼면 사 점 일이 빼기 일 점 영삼오죠. 자, 여기 영이죠?
얘 일, 십, 십에서 오 빼면 오, 일에서 삼 못 빼죠? 꺼져. 얘는 십일이 되지? 십일에서 삼 빼면
칠, 팔.
팔이죠? 영에서 영 빼면 영, 수점 사에서 일 빼면 삼, 삼 점 영팔오 킬로그램이 되죠. 채점하세요.
와, 맞았다.
틀렸다.